자, 무리수와 자연로그 되어 있습니다. 이제 처음 배우는 거죠. 무리수 e 얘기네요. 파이와 i에 이어 e가 처음 등장했다. e는 도대체 무엇일까? e는 수학적으로 파이와 함께 매우 중요한 무리수이며 그 값은 대략 이 점 칠일팔이다. 자연현상을 모델링해 계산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e를 만나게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무리수 e의 정의, x값이 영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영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얘기죠. 일 더하기 x는 x분의 일의 값을 일정한 값에 수렴하며 그 값을 이라 한다. 이는 무리수이며 그 값은 이 점 칠일 팔이 팔일팔 쭉쭉쭉쭉쭉쭉 임을 알려져 있다. 무슨 얘기냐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 더하기 x분의 x분의 일은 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일 더하기 x분의 일 가로치고 x제곱은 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면 이가 된다. 이 점 칠일 팔이 팔일이 된다 이런 얘기를, 또 이렇게 계산하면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쉽게 말해서 좀 얘기를 하면 어, 영에 가까워진다고 했으니까 일 더하기 뭐 십분의 일 할까요? 영 점 일. 그 다음에 이거 역수 영 점 일의 역수 뭡니까? 십이죠. 이렇게 계산하고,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영 점 영일, 여기 천이 되죠. 아, 백이 되겠네. 이렇게 계산하고 쭉쭉쭉 일 더하기 영 점 영영영영영 하고 여기 일 하고 뭐 십의 몇 제곱입니까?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이렇게 계산하면 계속 얘가 이 점 칠 일 팔 이 팔 일 이런 식으로 숫자가 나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무슨 얘기입니까? 일 더하기 x가 무한대로 가고 있죠. 무한대로 가고 있으니까 어, 천분의 일, 백분의 일부터 할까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백 이렇게 계산한 거. 결국 뭐 요, 요 얘기나 요 얘기나 비슷한 얘기인데, 그 다음에 또 뭐 일 더하기 천분의 일 하고 여기 천을 곱하고 이렇게 계산해도 내나 이 결과가 나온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계산기를 해보면 나옵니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 더하기 x, x분의 일의 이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 더하기 x분의 일은 이는 사실 완벽하게 같은 식이다. 방금 했죠. 같은 식이란 거. t는 x분의 일일 때, 그쵸? limit x가 영으로 가면 얘는 얘가 영으로 자꾸 가면 뭡니까? 얘는 무한대로 가겠죠. 그러면 t는 무한대로 가고 t분의 일이므로, 그죠? limit x가 영으로 가고 일 더하기 x, x분의 일은 limit t가 무한대로 가면 일 더하기 t분의 일은 t는 limit x가 일 더하기 x분의 x로 간다. 요 얘기하고 똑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동그라미하고 아니 별표하고 별표 돼 있는데 이 별표 안에는 다른 문자가 들어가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키포인트, 이 둘은 뭐다? 역수관계다라는 것만 좀 기억하시고, 두 번째, 이놈은 영으로 간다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요것이 일단 영으로 가는 걸 확인해야 됩니다. x가 영으로 가니까 얘가 영이죠. 그러면 일 더하기 영은 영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요거의 역수를 여기다 곱하는 겁니다. 제곱하는 겁니다. 됐죠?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게 limit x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얘는 일이지만 얘는 어디로 갑니까? 영으로 가고 있죠. 일 더하기 영 됐죠. 아, 여기 성립하면 요거 역수를 여기다 곱해라. 그러면 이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포인트입니다. 이 가로가 일단 영 되는가를 확인하는 겁니다. 확인했으면 요 뒤에 거의 역수를 바깥에 거듭 제곱하게 되면 그것이 이다라는 거, 요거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원리를 이용하세요. 그러면 자연로그는 밑을 이로 가지는 로그 일 뿐이다. 그렇죠? 자연로그란 것은 이런 얘기죠. 우리가 상용 로그 했죠. 상용 로그는 밑을 여기서 밑이 십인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얘기, 이름을 지었고 십진법을 얘기하는 거죠. 십진법. 자, 이제부터는 밑을 이로 갖겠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로그 이 이러면은 아 로그 십의 이 이래서 상용 로그를 얘기하는 거고, 근데 로그 이에 이 얘기하면 아 이거 자연 밑이 자연, 자연수구나, 자연 로그구나, 그렇죠? 얘를 이 점 칠일 팔이 팔일 뭐 이런 식으로 밑을 놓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요거 쓸 때마다 로그 뭐 이에 삼 뭐 이렇게 쓰려 그러면 귀찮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엘엔이라고만 하고 여기에 이 이러면 이게 바로 뭡니까? 로그 이의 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엘엔 삼이다 그러면은 아, 로그 이의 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로그 성질이 모두 성립한다 라는 얘기고, 생긴 것이 다르다고 해서 겁먹을 이유가 없다. 포장지에 속지 말자, 이런 얘기했습니다. 자연 로그의 정의, 무리수 이를 밑으로 하는 로그를 로그 이의 x라 하고 그걸 자연 로그라 하며 간단하게 엘엔엑스다 나타낸다. 엘엔이라 읽습니다. 즉 로그 이의 x는 엘엔엑스다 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밑이 이로 바뀌었기 때문에 로그 성질 그대로 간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밑이 십인 로그 십의 x를 상용 로그로 하고 밑을 생략하여 로그 x로 나타낸다. 마찬가지로 로그 이엑스 역시 밑을 생략하고 엘엔엑스로 나타낸다. 자연 로그는 로그의 특수한 경우이므로 로그의 성질이 그대로 성립된다 라고 되고 있고, 양이다 양이다 엘엔 일은 영, 영, 엘엔 이는 일, 당연하죠. 밑과 진수 같으니까. 엘엔 와이분의 x는 빼기로, 더하기는 더하기로, 그죠? 거듭제곱은 앞에 n 실수배로 나간다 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키포인트를 얘기했죠. 우리가 영으로 가면 얘 영으로 가죠. 그러면 요 가로가 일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일이. 그렇죠? 일이면 요거 역수가 바깥에 있어야 되는 거죠. 역수가 바깥에 있었는데 기존의 삼분의 일 엑스하고 보정이라 그래요. 보정. 숫자를 이 식이 변하지 않게 식을 변형한다. 그래서 보정입니다. 보정. 어차피 이거 약분되면 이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요거. 요게 바로 뭡니까? 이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의 삼분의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 거 x가 무한대로 가면 일 더하기 영 되죠. 그럼 일이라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여기가 x가 무한대 할 때 요 가로가 일. 그럼 이거의 역수가 거듭적으로 나가야 됩니다. 이거의 역수가 요거 보정해줘야 되겠죠. 보정해줬습니다. 요게 이다라는 겁니다. 생긴 건 틀려도 모양만 봐야 됩니다. 모양. 일, 여기서 말한 것처럼 일 더하기 네모인데 네모가 영으로 가면 요게 일이라는 사실을 확인했죠. 그럼 이게 역수로 나가면 요 모양꼴, 요 모양꼴이라고보다도 딱 이 모양꼴이 정확한 얘기겠죠. 요 모양꼴은 무조건 이다라는 거예요. 이다. 그럼 삼 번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라고 했을 때 지금 여기 빼기도 돼 있고, 그죠? 어쨌든 볼게요. 마이너스 x를 t로 놓으면 x 양변에다 마이너스 일을 곱하는 거죠. 그죠? 여기는 x가 될 거고, 그죠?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고, 그죠? t는 마이너스 플러스 무한대가 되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t는 무한대로 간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요거를 바꾸면 t가 무한대로 갈 때 일 더하기 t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티가 되겠고, 이걸 보정해줘야 되죠. 무한대로 가면 이거 일이 된다는 사실 알았으니까 이거의 역수가 바깥에 있고, 네, 보정 마이너스 삼, 얘가 이다 라고 이의 마이너스 삼승, 이의 삼승분의 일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음, 생긴 게 이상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거하고 틀리게. X가 일로 가면은 뭐 이상하네, 그죠? 그래서 x분의 일을 t로 치환합니다. 그럼 x는 x가 일로 가죠. x가 일로, x가 계속 일로 가면 일에 가까워지니까 일 빼기 일이니까 t는 영으로 가겠죠. 그래서 x는 일 더하기 t이므로 됐습니까? 여기서 이제 바뀌겠습니다. X를 뭐로 갔습니까? 일 더하기 t, 그러니까 t가 영으로 간다 이런 얘기죠. X가 일로 가면 t는 어디로 갔습니까? 영으로 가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x를 요거 요거를 일 더하기 t로 바꿨고, 여기 x 마이너스 일을 일 더하기 t로 바꾸니까 t분의 이가 될 거고, 됐죠? 그 다음에 t가 영으로 가면 요 안에 일이 되고, 이거 역수가 바깥에 있어야 되니까 바깥에 t분의 일 됐고, 보정을 위해서 바깥에 이 제곱 했습니다. 여기 이니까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이거 생소하니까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X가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 삼 번을 한번 다르게, 다르게 풀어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은 영 되겠죠. 어차피, 그죠? 얘가 무한대로 가니까 영 됩니다. 마이너스 영 없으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 가면 요게 뭐가 됩니까? 일 빼기 영 돼서 일로 간다는 사실 알았죠? 그러면 요거 역수가 어디 있었으면 좋겠습니까? 바깥에 있으면 좋겠죠? 요거 역수는 마이너스 x. 됐습니까? 그 다음에 요거 보정해주기 위해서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음. 그럼 요거는 이. 어떻게 생겼던 간에 무조건 이가 되고 이에 삼, 마이너스 삼승 되니까 예, 삼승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어. 음, 이게 영으로 가네. 그럼 이거 역수가 바깥에 있으면 좋겠네. 그 다음에 보정을 해서 마이너스 삼 제곱 해주고 그걸 풀면 되겠습니다. 요렇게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